삼성전자 블루스카이 삼천백 공기청정기는 깨끗한 공기를 원하는 여러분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필터 전용 공기청정 방식으로 삼십삼 점 일의 넓은 공간에서도 효과적으로 작동합니다.
Artlist dot i o.
스마트폰 제어 기능인 SmartThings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공기 상태를 모니터링하고 조절할 수 있습니다. 또한 필터 교환 알림 기능이 있어 필터 교체 시기를 놓치지 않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. 건강한 실내 환경을 위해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
Music licensing.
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